자, 매수 달라붙고 또 다시 한번. 자, 19.25 매수 콜 내려놨고 왔고요. 다시 69.75 매도 좋습니다. 84.50 매수, 84.50 매수, 75 매수, 84.50 매수. 안녕하십니까. 예, 시작하겠습니다. 자, 미증시는 어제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골드를 제가 여러분한테 얘기했듯이 강력하게 매수하라. 멋있지, 이번에. 그지? 제가 공부할 때는 우리 사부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포지션은 촐랑거리지 말거라. 함부로 진입하지 말거라. 포지션 진입 시는 태산과 같이 움직여라. 산을 보고 나무를 심어라. 숲을 보고, 숲을 보고 나무를 심어라. 예, 그래 하시고 준비해서 가겠습니다. 저는 무념 무상으로 플레이하겠습니다. 준비 단단히 하시고요. 자, 어택 포지션 7초 전. 자, 공격 위치로 매수도 준비하고, 자, 50 매수 들어갈게. 보자. 포지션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알았죠? 내가 매수를 하든 말든. 알았지? 태산과 같이 움직여라. 여기가 중심축이야. 지금 중요하다. 자, 이게 그림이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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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봉 마감입니다. 4, 5 시가 대비. 자, 1차 만세 벨로 키로 매수 키로 들어가서 277.6575 또는 5차까지 하면 277.40에서 706 설정한다. 자, 광약 1구간 세이브 해놓고 벨로는 밀어붙여 50 포인트 잡고 들어갔지, 그지? 목표까지 끌고 와. 빵빵 05까지 완급 조절 밀어붙여 밀어붙여 밀어붙여. 좋아. 05의 완급 조절에 빵빵이나 05 완급 조절 50 포인트니까. 자, 이제 고점 돌파 테스트 만세 준비한다. 트래킹 라인은 만세가 아니다. 어디? 565. 자, 좋아요. 저번부터 얘기했지. 오늘 잡아낸 건 565야. 야, 이게 팔면 안 되겠다.
주문 취소되었음. 주문 실행되었. 주문
자, 55 갖고 오케이. 야, 이게 팔면 안 되겠다.
주문 취소되었음. 주문 실행되었.
자, 55 갖고 오케이. 우리 트래킹 라인. 아까는 찌질찌질하게 안 나오네요. 565 간단다, 야. 자, 이번에는 우리 트래킹 라인을 위해서 박수 한번 쳐준다. 손가락이 군살이 벗기도록 데이터 뽑는다. 알았나? 이렇게 공부해봤니? 이렇게 멋있는 리딩이 나오니? 트래킹 라인에서 박수 쳐준다. 오케이? Thank you.